저희, 저희 이천오 년도에 합격을 해가지고요. 지금 이제 저희 그 같은 기수 이제 남자 노무사님들하고 같이 이제 노무법인을 이제 설립을 해가지고 지금 어 원래는 이제 구로 디지털 단지에서 처음 개업을 했다가 지금 이제 여의도 쪽으로 이제 옮겨와서 그쪽에서 이제 주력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희가 처음에 이제 어 노무법인 세웠을 때 한 일곱 명이 같이 이제 의기투합을 했었는데 지금 이제 거기서 이제 그 정글 속에서 <laughs> 이제, 이제 조금 이제 힘, 힘들다, 힘들다 그러신 분들은 다 이제 대기업에 취업하시고 공공기관에 그 주사급 내지는 사무관급으로 취업을 하시거나 아니면 농협 이쪽으로 이제 취업을 하시거나 그렇게 이제 다 이렇게 그쪽 가, 가 계세요. 그리고 이제 저희 이제 남은 노무사 이제 네 명이 이제 남아서 이제 한 일구고 있어요. 아니, 이거를. 아, 예, 예. 아니, 저는 이제 인사노무관리 과목을 바-, 가-, 이제 가르치고 있고요. 이 차 시험 좀 대비용으로 많이 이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 이제 일 차 시험부터 이제 준비를 하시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이제 얼마나 지금, 예, 뭐 마음이 굉장히 여러 가지 생각을 하고 계실 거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 있고, 이제 플랜을 짜야 되겠죠. 예, 여러분 이제 머릿속에 구상한 것을 플랜을 짜야 된다. 근데 머릿속에 구상만 하지 말고 꼭 이제 저기 종이에다 이렇게 플랜을 구상하는 것도 매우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야, 그래야, 어, 내가 이렇게 손으로 쓴 것만큼 이것만큼은 내가 반드시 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어, 이제 그래서 제가 어제 일 차 시험 과목 중에 경영학이라는 과목이 있어가지고요. 예, 경영학 공부할 때 많이 좀 힘드시다고 그런 말씀을 좀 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어, 이제 그렇지가 않은데 왜 그럴까? 네, 이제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실 저도 이제 공부할 때 법학이 너무 어려웠어요. 저는 이제 전공이 경제학하고 경영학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인사노무관리, 경영조직론, 경영학 이건 굉장히 쉬웠어요. 선택 과목, 선택 과목 심지어 이제 경제학이냐 경영학이냐 둘 중 다, 두 개 다 괜찮았어요. 근데 저는 어려운 건 법이었어요. 법. 민법, 노동법, 행정쟁송법 이런 게 좀 어려웠었습니다. 그냥 어쩔 수 없죠. 이제 전공에 대한 어떤 특징이 이제 제, 저희들, 저희들 마음에 이제, 마음에 이제 머릿속에 이제 잘 녹여 들어가 있어서 그것 때문에 아마 그런 것 같은데, 어, 이제 아무튼 이제 뭐 설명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인사노무관리라는 것이 이제 경영학의 한 일부로서 이제 같이 이제 있어요. 이제 인사노무관리는 그, 그 개념적인 부분을 보면 사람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연구하는 학문인데 경영관리 한 분야예요. 그러니까 고용관계 속에서 사람을 중심으로 연구하는 것이고요. 기업의 경제적 효율성, 성과 창출이죠. 구성원의 사회적 효율성, 직무 만족을 말합니다. 이런 것을 이제 극대화하기 위해서 인적 자원과 그 직무를 대상으로 확보관리, 개발관리, 평가관리, 이걸 이제 두 문자만 따가지고 우리는 수험생분들이 확개평 보유이, 확개평 보유방 이렇게 이제 불러요. 이런 걸 이제 통제하는 제 활동을 말하는 거예요. 자, 시험 범위는 이론사에서부터 직무관리부터 확개평 보유방, 그리고 최근 이슈와 관련된 인사노무관리 이렇게 이제 시험 범위가 이렇게 있습니다.
최근 이슈는 뭐 이제 지금 최근 이제 이천이십육 년도에 이제 초고령 사회에 이제 우리나라가 진입을 한다고 그러죠. 초고령 사회에 진입한 어, 인, 적절한 인적 자원 관리 방향에 대해서 기술하시오. 뭐 이렇게 이렇게 이제 출제되기도 해요. 이제 기존에 이제 출제되었던 최근 십 년간에 출제된 그, 그 기록을 이렇게 살펴보시면은 가장 많이 출제된 게 이제 유지관리입니다. 유지관리, 유지관리, 유지관리 이제 어 이제 그 구성원의 어떤 사기 유지관리, 그다음에 노사관계 유지관리, 스트레스 관리, 뭐 이제 그런 거죠. 감성노동 이런 부분이 이제 되는 것이죠. 그런 부분이 가장 이제 노사관계의 관심사가 되기 때문에 가장 많이 출제가 된 것 같고, 지금 보시면 이제 보상관리가 작, 작년까지 해서 가장 그, 그 다음 순위로 가장 많이 출제된 것으로 이제 보여지고요. 평가관리가 의외로 아주 좀, 좀 그 출제 빈도수가 좀 최근 십 년간 출제가 좀 많이 저조했다, 이런 걸 좀 알 수가 있습니다. 뭐 이직관리는 뭐 언제요? 이천이십 년도면 오 년 전에 한번 출제가 됐는데, 어 이제 지금 딱 보시면 이제 평가관리, 이직관리, 그리고 이제 여기 직무관리, 어, 이런 쪽으로, 어, 출제가 좀 저조했던 부분, 어, 이런 게 이런 쪽으로 출제가 어, 올해는 되지 않을까? 내후년 또 내년 또 이렇게 되지 않을까? 이렇게 이제 예상을 해볼 수가 있어요. 뭐 저 조심스러운 부분이긴 하죠. 네, 이제, 어, 재출제된 주요 문항인데, 여러분 제가 이제, 저는 이제 이 차만, 제, 저는 이 차만 전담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어, 이제 출제하는 지금, 지금 시즌, 지금 시즌, 다음 달 말이면 이제 이 차 시험 날짜죠. 그래서 지금은 이제 각 학원과의 강사님들이 문제를 이제 찍어요. 찍어서 이제 모의고사도 하고, 이제 연습을 시키고 실력을 배양시키고 이러는데, 저는 이제 이렇게 해요. 첫 번째, 교수님들이 애정하는 문제는 따로 있다. 두 번, 세 번 출제된 부분이 있어요. 이런 부분은 반드시 연습을 시킵니다. 그 다음에 미기출된 부분 반드시 연습시킵니다. 그다음에 세 번째, 인접시험이 있어요. 경영지도사, 그 다음에 이제, 어, 이제 행정고시, 행정고시 오 급, 칠 급, 그, 그 인사기획처로 발령시키기 위한 문제 중에 경영학, 인사노무관리가 있어요. 이제 거기에 이제 출제된 부분을 가져와서 이제 연습을 많이 시키는, 그러, 그렇게 해서 이제 사, 세 개예요. 세 개를 중, 중, 중점적으로 해서 이제 많이 연습을 시키는데, 어, 신기하게도, 신기하게도 이 교수님들이 출제위원으로 들어가신 교수님이 다른 시험에 출제위원도 들어가시는, 그렇게, 그, 그, 그런 경우도 있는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인접시험에 출제된 문제가 우리 노무사 시험에 출제된 경우도 있어요. 이제 저 정말 유명했던 문제가, 어, 재작, 아니, 삼 년 전에 어떤 문제가 출제되었냐면, 인사노무관리 일 번, 이 번, 삼 번, 삼 번 문제가 거의 다 이제 불에타예요. 불에타인데, 불에타인데 삼, 삼 년 전에 무슨 문제가 출제되냐면 직장 내 괴롭힘에 대한 문제가 출제됐어요. 근데 직장 내 괴롭힘이 우리 인사노무관리 교재 없어요. 이게 대학교 교재, 그 시중에 파는 그 교재 없습니다. 교수님 교재 없다. 그래서 교수, 수험생들이 얼마나 놀랬겠냐고. 다 놀래지, 다 놀래지. 그런데 다 놀래는 건 다 똑같잖아요. 그러니까 실력은 다 똑같아요. 얼마나 역량껏 쓸 수 있느냐 없느냐, 그걸 이제 검증을 하는 거죠. 그런 문제가 이제 출제되는데, 그때 이제 직장 내 괴롭힘 문제가 그 해당 연도 경영지도사 문제에 똑같이 출제가 됐습니다. 저 그런 거예요. 이제 그래서 아주 아 신기했다. 이제 그렇게 해서 한번 이제 계속 이제 적중 적중 한번 해보자. 이렇게 이제 전략을 삼고 있습니다. 자, 이건 이제 최근 이슈에 의한 출제의 경향이고요. 어 이제 장, 어, 재작년에 재작년 이천이십삼 년도에 해외 글로벌 인적자원 관리에 대한 부분으로 해외 주재원의 귀임 관리 부분이 출제되었습니다. 이렇게 이제 이렇게 해외 인적자원 관리, 자원 기반 관점 인적자원 관리, 역량 중심주의 인적자원 관리, 고성과 작업 팀 인적자원 관리, 이런 식으로 이제 출제가 최근 이슈와 관련해서 또 출제가 좀 이제 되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학습 방법 보겠습니다. 저 학습 방법인데 어제 사실 이제 오늘 이제 작은 설명회라고 그래가지고 저는 사실 일 대일로 면접, 일 대일로 이제 공부하는 상담을 하는 줄 알았어요, 저는. 근데 그게 아니라 이제 어, 여러분 이렇게 딱 모인 데서 이렇게 이제 서서 이렇게 할 줄 제 꿈에도 몰라가지고 제 집에서 이제 자신만의 서브 노트 활용하게 제가 이제 이걸 설명하기 위해서 제가 이제 이십 년 전에 공부를 했던 제 서브가 있더라고, 있더라고. 사무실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있었어요. 그래서 알려주려고, 알려주려고 이제 가져왔습니다. 이제 사무실 지금 보면 정말, 정말 허접해. 근데 그때 당시엔 내가 진짜 이걸 하려고 정말 거의 진짜 내 부모님이 어떻게 생겼는지 다 까먹을 정도로 내가 진짜 그때 공부를 했다는 거 아니에요. 진짜 약간 거짓말 못해가지고. 자, 이렇게 이렇게 하면 딱 이렇게 있어요. 이제 안 보이지? 안 보이죠? 안 보일 거다. 안 보일 거다. 근데 왜냐하면 이십 년 된 거야. 이게 이제 세월에 그게 있어가지고 공기 중에 널러, 날아가가지고 지금 안 보이는데 어떻게 되냐면 요, 여기 맨 위에다가 이제 테마를 써요. 그리고 이 테마가 테마가 교수님 교재에 있는 게, 어, 그래, 잘 안 보이지. 다 이게 눈을, 눈을 가늘게 뜨고 보네. 어, 미안해 죽겠네. 어, 요, 요거를 있죠. 여기 가지고 여기서부터 딱 여기까지가 이 테마의 끝이야. 무슨 말인지 아시죠? 만약에 이제 노, 노동법 같은 건데, 노동법에 이제 근로조건의 명시다. 근로기준법 십칠 조. 근로조건의 명시다. 그러면, 그러면 이쪽 끝에서 저쪽 끝까지가 딱 하나의 테마고 이 안에 빡 들어가는 거예요. 그럼 내가 이제 이, 이것만 들고 다니는 거야. 이것만 들고 가지고, 어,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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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디 가요? 저 화장실 가는데 화장실 가가지고 딱 앉아가지고 한쪽 면만 딱 보면, 어, 화장실에서 일 보면서 이제 한쪽 그 테마 주제는 내가 확실하게 이제 마스터하고 이제 화장실 나오는 거죠. 문 밖으로 나오는 거죠. 그런 거예요. 그런 걸 이제 전략으로 삼았는데 여기 이제 직장에도 많이 계세요? 여기 이제 전업수험생도 많이 계시죠? 그죠? 요즘에 이제, 이제, 이제 전업, 예, 예전에 이제 직장인 분들이 많이 오셨던 것 같은데 요즘에 또 전업 수험생들 많이 오신 것 같은데 이렇게 한 권당 노동법 하나 한 권, 인사노무관리 한 권, 경영조직론 한 권, 이렇게 이제 딱 이렇게 만들어 놓게 되면은 뭐가 좋냐면은 시험장에 내가 딱 네 권만 들고 하는 거예요. 근데 다른 사람, 다른, 다른 학생들은, 어, 이제 뭐, 어, 이제 여기 배낭에다가 무슨 이제 산악 등반대회 가는 것처럼 막 이제 막 그 노동법 이따만 두꺼운 거, 민법 이렇게 두꺼운 거, 이거 다 넣어가지고 가는데 저는 이게 딱 이거 네 권만 이렇게 들고 가는 거예요. 아주 가벼워요. 그리고 이제 딱 이렇게 펼치면, 이 딱 이렇게 펼치면, 아, 딱 본 순간 한 문장 두 문장 본 순간, 아, 교수님 교재 몇 페이지, 백육십팔 페이지 저쪽 상단 위에 아, 이런 내용이 있었지, 이렇게 이제 머릿속에 이제 딱 떠올리면서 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죠? 예, 말은 제가 허접하게 해도 제가 여러분들 다 아시죠? 똑똑하신, 똑똑하니까, 그죠? <laughs> 아, 모른다, <laughs> 모른다. 이제 다 답답합니다. 근데 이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했는데 나는 이 공부 방법이 제일 좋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머릿속에 그 책만 가지고 머릿속에 이제 계속 반복 학습, 학습, 누적 학습 이렇게 해서 보는 것보다는 내가 한 번이라도 이렇게 이제 내 노트에다가 이렇게 써보고 그 쓴 내 손에서 나온 글씨체로 나온 문장이 좀 더 기억력이 좀 오래 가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이제 하시면 되는데, 일 차 시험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하냐면, 일 차 시험도 사실 있었는데 내가 버렸더라고. 내가 이것도 일 차 시험 준비 서브노트도 있었거든요. 그땐 제가 어떻게 공부했냐면, 어, 이, 이거, 이거, 이거. 이거요. 이해하고 암기보다는 암기하고 나서 이해하기 이렇게 했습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렸지만 이제 경, 경영학, 경제학, 경영조직론 뭐 이런 건 제가 좀 자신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 문제는 노동법, 민법 이런 게 이제 문제가 됐었죠. 그래서 저는 이걸 거꾸로 공부했어요. 거꾸로. 그러니까 시중에 가면은 노무사 기출문제, 변호사 기출문제에서 노동법과 관련된 문제가 시중에 많이 팔아요. 이제 그걸 하나 사가지고 이제 하루에 한, 하루에 이제 한 바닥을 보겠다, 한 페이지를 보겠다, 내지는 뭐 이렇게 그 학습에 대한 가속화가 붙으면 이제 그 다음 주엔 한 뭐, 뭐 이제 하루에 뭐 세 페이지도 보고 네 페이지도 보고 그, 그러더라고요. 이제 그렇게 해서 문제를 이제 풀고 아니면 이제 영 안 되게 생겨서 문제 이제 답을 이렇게 체크를 한 다음에 그거 이제 객관식 문제 그거를 이제 머릿속에다가 그걸 눈에다가 그걸 하나하나 사진을 찍는 거예요. 막 이제 막 눈에다가 막 넣을 것처럼 막 암기를 막 눈에다가 이미지화 시키는 거예요. 시켜가지고 그걸 해요. 그러면 이제 나중에 이제 학원이나 내지는 인강으로 그 이제 수업을 들었을 때, 아, 그때 내가 어, 그 문제 몇 년도 몇 천 기출 문제 이런 문제 유형 비슷한 문제 봤었지 그러면서 떠올리면서 그걸 학 이제 그 수, 이제 그러니까 강의를 듣게 되니까 좀 더 집중력도 발휘되고 또 내 서브노트의 어떤 그 효용성도 발휘되고 그랬던 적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내 진짜 서브노트에는 이제, 이제 제가 이제 그, 그 중요하다고 생각된 문제 그걸 이제 손으로 써보고 그리고 제가 이제 틀렸던 이제 오답, 오답 문제 그런 거를 이제 오려가지고 서브노트에다 붙이고 다니고 그랬었어요. 근데 그거를 이제 붙이고 다니면 좋은 게 뭐냐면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기억력이 오래 간다. 두 번째는 저도 경험을 했지만 한 이 년 전인가 저기 제가 알고 있는 변호사 사무실 행정 직원이 노무사 시험에 동차로 합격했던 사례가 있었거든요. 너무 유명해가지고 유튜브 그 당시에 이제 이 년 전에 유튜브 딱 하면서 그 사람 이름 딱 치면은 딱 그게 나왔었어요. 근데 그 사람도 제가 했던 방식하고 똑같이 공부를 했는데 그 사람은 이제 그분은 공부하는 시간이 없어가지고 지하철 출퇴근하는 시간, 버스에서 출퇴근하는 시간에 내가 적은 이 서브노트를 읽었다는 거예요.
그, 그 출퇴근하는 시간 삼십 분, 사십 분간에 책장의 그 페이지가 최소한 한 페이지는 넘어간다. 한 페이지는 넘어간다. 그래서, 그래서 그것 자체가 매일매일 출퇴근하는 하는 그 시간이 계속 누적 누적 되면서 어, 어느 날 갑자기 내가 공부 실력이 쌓이더라. 뭐 이런 얘기를 이제, 이제 그, 저 뭐야, 합격의 수기로서 그렇게 뭐 인터뷰를 했던 영상이 있었습니다. 좀 효과가 좋았던 것 같습니다. 제 경험상 좀 꼭 참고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효율적인 시간 관리하는 학습이 있어요. 이제 목표 쪼개기라고 하는, 하고 있는데, 이제 오늘 가서 뭐 이제 노동법 이제 강의 수업을 듣고 이제 어 일 페이지부터 이십 페이지까지 오늘 하고 이제 잠을 자겠다. 뭐 이렇게 이제, 이제 조금 조금씩 목표를 나한테 저거 내 건강에 무리가 가지 않는 선에서 목표를 쪼개고 쪼개고 잘게 쪼개서 그걸 하나하나 성취하는 과정 속에서 점점 이제 목표의 크기가 커지는 거죠. 예, 그 재미가 또 돈독하다. 그러, 그러다 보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 어, 야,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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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우정, 야, 너, 너 오늘 저 송년회인데 오늘 우리 신나게 맥주 마시고 놀아보자. 음, 나는 오늘 공부해야 돼. 안 돼. 너 놀고 내, 내년에 찾아. 내년에 우리 보자. 이렇게 해요. 그러면 당장 이제 내 친구들로부터 엄청난 원한과 너 그래 얼마나 잘 되나 보자. 너 합격하면 연락해라. 그러면서 이제 끊는데, 어, 나중에 합격하고 나서 딱 친구들한테 딱 갔어요. 갔는데, 어, 이제 당장은 나한테 그때 이제 뭐 각, 각종 시기, 질투, 원한, 원한 뭐 이렇게 샀던 내 친구들이 그때 이제 부러워하더라고요. 부러워해서 부러워하면서 약간의 이제 어 이제 이제부터 고생길 하냐? 뭐 그래서 막 이제 말이 조금 이제 약간 이제 가시돋친 말이 있어가지고 제가 그냥, 그냥 호텔에 딱 가가지고요. 뷔페 한번 딱 쌌습니다. 그때 당장 이제 그 얘기 멈춰요. 하고 이제 아, 우정아 네가 더 잘 되기를 바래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모든 약속, 모든 인간관계 약속 다 이제 중지 스탑 시키고 이제 자기만의 서브 노트 만들기, 그 다음에 이제 플랜, 공부 플랜 세우기, 이렇게 두 가지의 목표를 세워가지고 하나하나 실행을 해 나가는 거예요. 그러면 한 된다, 된다. 공부의 속도가 이렇게 되는 게 아니죠? 그죠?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요렇게 갔다가 또 요렇게 갔다가 요렇게 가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해주셔야 될 것은 두 가지다. 서브 노트 만들기, 그리고 하나하나 목표를 세워서 플랜을 세워서 공부를 하기, 이렇게 해서 하기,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선택과 집중에 의한 나의 학습 유지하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 이제 노무사 공부를 시작하겠다라고 하고 이제 여러분 이제 여기 앉아 계신 뭔가 취지와 목표와 여러분만의 고유의 히스토리가 있을 거예요. 그죠? 어, 대답 안 해도 좋아요. 있을 거예요. 분명히 있을 건데 그거에 맞춰서, 그거에 맞춰서 자기를 갖다 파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정말 좋아하는 과목이 노동법이다. 그러면 이제 노동법을 신나게 공부해. 내가 제일 싫어하는 과목이 많이 너무 이제 막 보기만 해도 역겨운 막 토 나오는 과목이 경영학이다. 그러면은 있잖아요. 그 경영학을 조금 나중에 후순위로 무리는데 대신 학원 강의 들을 때 강사님한테 질문을 많이 해줘야 돼요.
그래야 애정이 붙어요. 그 과목에. 그죠? 어, 당연히 그렇잖아요. 우리 고등학교 때 생각을 해봐. 고등학교 때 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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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 잠만. 아니, 그 중학교 때 생각해. 중학교 때. 중학교 때 생각하면 막 이제 내가 질문을 많이 하고 그러면 왠지 애착이 가고 그 과목이 너무 그냥 아름답고 내 애인 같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수업 들을 때 이렇게 해요. 어, 인사노무관리, 경영조직론 모두 다 내 애인이다. 내 애인이다. 하루라도 못 보면 입에 가시가 돋친다. 이렇게 생각하고 공부를 해라. 이렇게 했어요. 근데 이제 당장은 웃지. 근데 이제 이 내가 가르친 이제 우리 제자들은 다 이제 집에 가서 자기만의 플랜에 따라 공부를 하더라고요. 예, 자, 내가 말했던 거 상관없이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자, 공부에 유행은 없지만 요령은 있다. 요령이 있다. 언제나 전략적으로 공부를 해야 되는 거지 그냥 곰처럼 미련하게 엉덩이 의자에 딱 갖다 붙이고 이렇게 공부하고 뭐 장시간 공부하고 이거 아무 소용 없습니다. 할 때 집중력 있게 짧게 끝내줘야 되는 거예요. 어, 바로 이제 이렇게 끝났는데요. 이렇게 이제 인사노무 관리에 대한 <laughs> 재미난 이제 이야기를 끝났는데, 잠깐 이제 제가 이제 선택 과목 경영조직론도 제가 여러분들 이제 강의를 하고 있어가지고 잠깐 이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 하겠습니다. 자, 경영조직론인데, 경영조직론은 이제 이 차 과목 중에 선택 과목 중에 하나이고요. 선택 과목 중에 이제 민사소송법, 노동경제학, 경영조직론, 그중에 이제 경영조직론이 이제 제가 맡은 과목이에요. 이 경영조직론은 이 고용관계 속에서 개인 차원의 어떤 인간의 어떤 사회적인 생활, 집단 차원의 사회적, 사회생활, 조직 차원의 사회생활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배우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조금 어려운 조직구조 설계론이라는 게 좀 있습니다. 조직구조 설계론, 조직이론 이런 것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제 개인 차원, 집단 차원, 조직 차원 배울 때는 쉬워. 재밌어. 사례 얘기하면 막 빵빵 터져요. 근데 내가 이제 어떨 때는 내가 여기 개그하러 왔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재밌어. 근데 이제 한 오 주차, 육 주차 되잖아요. 이제 조직 이론 들어가. 어려워, 어려워. 그때 이제 좌절한다. 좌절한다. 그래서 이제, 이제 조금 어려운데, 이제 그래도 내가 이제 열심히 제가 재미나게 강의를 설명을 드려보려고 노력은 많이 해요. 그리고 이제 그 시험에 나올 만한 것이 있다. 근데 이 부분은 꼭 외워야 된다. 이 부분은 조금 안심해도 좋다. 이렇게 이제 해드리니까 이제 마음의 부담은 조금 덜고 이제 시작을 하시면 될 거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려봅니다. 자, 여러분 꼭 일 차 시험 꼭 붙으세요. 아셨죠? 꼭 붙으셔가지고 저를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뭐야, 뭐야, 공부하는 플랜도 제가 알려드리고, 뭐 이제 제가 어 이제 공부에 대한 어떤 인사노무 관리에 대한 어떤 이제 어 이제 첩경이나 지름길이나 이런 것도 알려드리고, 또 이제 노무사로서 지금 하고 있는 역할이나 각종 사건, 다양한 사건, 컨설팅, 지금 하고 있는 법률 상담, 이런 사건 사례를 여러분한테 제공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이해에 이해를 빨리빨리 와닿도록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와주셔서 제 설명을 드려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어요.